오늘은 두바이 사막에서 출발하는 열기구 투어를 하고 왔습니다. 새벽 다섯 시에 미팅 장소에 모여서 출발. 터키의 카파도키아처럼 화려하지는 않지만 생애 첫 열기구 체험이었습니다. 열기구는 최고 사천 피트까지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총 한 시간 정도 비행했어요.
北京找不到这样的没有没有树、没有人的地方。哪里？
여기가 두바이의 사막입니다.
我们在飞越沙漠哎。
캡틴이 수시로 높낮이를 조정해서 사막 바로 위까지 내려가 봅니다. 저 멀리 경쟁업체의 열기구들도 보이네요. 이제 해가 떴습니다. 사막에서의 일출.
我觉得它为什么要高了？高了之后你看，你要高吗？
这样拍是这样。
약 한 시간 정도 사막 위를 날다가 무사히 착륙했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!